서영주 작가님, 이번에 대한민국 전통공예협회에서 제정한 명장에 오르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명장에 오르셨는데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이렇게 크나큰 타이틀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하지만 그 큰 타이틀 또 뒤에는 또 많은 책임감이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는 묵묵히 작품을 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할 일은 묵묵히 좋은 작품을 만들고 또 이제 잘 모르는 분들에게 어, 압화에 대한 많은 홍보와 그 다음에 올바른 지식을 또 전달하고 홍보하는 게 제가 명장으로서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압화란 이제 타이틀 가지고 명장에 오르신 분이 없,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압화란 어떤 부분인지 한번 설명을 더 좀 해주시죠.
네. 음, 조금 더 이게 상세하게 제가 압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어, 압화는 그 살아있는 생화를 이렇게 구해서 뭐 핀셋, 그 다음에 샌드페이퍼, 그 다음에 커트 나이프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수작업을 통한, 어, 전처리를 과정을 거쳐서 어, 식물을 이제 누름 건조시킵니다. 그래서 누름 건조시킨 식물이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그걸 꺼내서 건조된 식물로, 어, 구상된 작품에 식물을 사용해서 작품을 만들고, 또 그 작품을 이렇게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색의 변색이 없도록 작품을 하는 것을 압화라고 합니다. 물론 압화에는 작품, 우리 회화적인 작품도 있고 또 조그만 뭐 공예품도 있지만 저는, 어, 작품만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압화 작품에 대해서 그렇게 널리 보급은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고난이도의 작업을 애써서 해가지고 아, 작품성도 굉장히 뛰어난데 이렇게 널리 보급이 안 되는 부분은 왜일까요?
어, 먼저 물론 다른 다 타의 작품들도 굉장히 힘들고, 어, 지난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지만 특히 압화는 일단 소재를 구하는 것부터 굉장히 힘듭니다. 일 년 사계절 내내, 어, 피는 식물을 일일이 다 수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재료를 건조시켜야 되고요. 그 작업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작업을 통해서 이제 작품을 하는데, 우리는 또 압화는 순간의 예술입니다. 우리가 뭐 그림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하다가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수정해서 할 수도 있지만 압화는 그렇게 수정하는 작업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순간의 예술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만큼 이렇게 숙련된, 어, 기술이나 자기만의, 어, 작품의 노하우가 필요한 작업이다 보니 시간과 노력과 인내가 많이 드는 작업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시도는 하지만 오랜 기간 작가로서의 활동을 하는 것에 좀 힘들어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작년에 뭐 국제 아트페어나 또 올해 삼월에, 어, 경인, 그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개인전을 했는데 생각 외로 많은 분들이 압화를 아시고 계셔서 참 놀랐습니다. 한데 그분들이 이제 반응이 좀 여러 가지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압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 압화가 조금 실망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명장으로서 앞으로 해나갈 일은 압화를 좀 더 긍정적이고 또 멋진, 어, 장르로 발전시키고 교육시켜 나가는 게 제가 명장으로서 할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압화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이 아직은 이제 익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명장님께서 앞으로의 과제가 글로벌 시대에 들어서면서 에이아이 시대에 들어섰는데 좀 더 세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명장으로서 글로벌화하는 데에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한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일단 이제 저는 어, 압화가 해나가야, 압화 장르가 해나가야 할 일이 어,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첫째 하나는 홍보, 압화라는 것에 대한 홍보. 이제 그건 많은 작가들께서, 압화 하시는 작가들께서 같이 해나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것보다 저는 어, 작품성, 압화가 또 나아가야 할 길, 이런 방향 제시를 하는 것에 좀 더 이제 역점을 두고 있는데요. 제가 그 하는 것 중에 한 가지로서 어, 외국에 이 압화라는 장르를 소개하는 일을 제가 예전부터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지금 프랑스 아트캐피털 전시에 어, 제가 이천 년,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사 년째 계속 작품을 출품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프랑스에서 또 개인전을 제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고 굉장히 새로운 장르에 대한 신비감이나 또 이런 그 좋은 점을 많이 이야기해 주셨고, 또 이천십칠 년에는 미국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도 이제 전시를 했었는데, 음, 올해 지금 가까운 예로 다음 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일부터 어, 일본 나고야에서 우리 협회, 이제 협회원들 어, 열 분 정도가 가셔서 또 협회전을 우리가 지금 하기로 지금, 어, 이제 예약이 되어 있는 상태고, 또 내년에는 지금 잠정적으로 다시 미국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 초대를 해서 크게 작품을 우리 전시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동안 압화를 해오셨는데 지금 앞으로 준비하고 계신 작품도 계신가요?
이제 제가 그 교직에 사실 있다가 너무 압화 이 작업에 매료가 되어서 교직을 그만두고 이 압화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물론 공부도 하고 또 그 석박사를 통해서 압화의 그 학문적인 이론적인 부분을 체계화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처음엔 제가 한 이십 년 정도는 이 압화의 자연세계, 자연세계에 너무 매료되어서 어, 작품을 해왔습니다. 한데 제가 전시를 한다든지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홍보를 하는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길, 식물이니까, 자연물이니까 혹시 색이 변색이 되지 않습니까? 하란, 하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회화로서의 그 그림으로서의 조형성을 인정받으려면 어, 변색이나 이런 문제가 없어야 된다는 점을 굉장히 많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인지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칠, 팔 년 전부터 다시 새롭게 많은 고민과 장고 끝에, 어, 식물에다가 색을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단, 어, 시-, 자연물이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어, 인위적이게 하지 않고 자연에 가까운, 어, 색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봤을 때, 어, 피로감을 느끼지 않고 정말 자연물이구나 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을 제가 칠, 팔 년 전부터 해오고 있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작품을 발표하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으시고, 어, 굉장히 색감이 안온하다, 좋으시다, 이렇게 좋다, 이런 반응을 보여주셔서 앞으로 이런 작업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예상, 어, 생각입니다.
그 지금 현재 압화를 공부하고 있는 그 작가들에게 어, 앞으로의 격려의 말씀, 그리고 또 압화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부분을 아, 어떻게 하면은 좋을 것이다, 이런 위로의 말씀도 한 말씀 전해주시죠.
어, 지금은 사 차원 시대를, 사 차 산업을 지나서 오 차 산업까지도 이야기하고 있는, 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빨리빨리 무엇인가 결과를 내고자 하는데 굉장히 열심입니다. 하지만 압화는, 어, 아날로그적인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빠른 것을, 결과물을 원하지 않고 시간과 노력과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고, 저는 그게 굉장히 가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압화를 하시고자 하는 많은 분들, 또 하고 있는 동료 작가들에게, 어, 조금 더 인내와 노력과 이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서 정말 진정한 압화 작업을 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저는, 어, 진실된 작업만이 나중에 빛이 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힘들고 인내가 필요하고, 어, 지난한 작업이지만 하다 보면 반드시, 어, 빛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 멋진 자연물로 하는 이런 작업에 많이 매진하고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지금까지 그 어려운 압화 과정을 겪어오는 동안 격려해 주시고 또 지원해 주신 가족들과 친지들에게 인사 말씀 한마디 하시죠.
우스갯소리로 어, 사실 제 남편은 어, 저랑 이제 오랜 세월 이렇게 이제 같이 있다 보니 필요하면 제가 항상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남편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어, 자, 내, 제 작품의 지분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자기 지분이다라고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그렇듯이 정말 뭐 이렇게 급하게 어디 식물을 채집하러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은 이제 식물이 있는데 우리는 빨리 또 작업해서 이렇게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어, 그럴 때 제가 급하면 항상, 어, 남편을 부릅니다. 그러면 한 번도 짜증이나 싫어하지 않고 항상 제 작업을 도와주고 뒤에서 말없이 서포트 해주는 사람이 남편이기 때문에 제 지분 삼십 퍼센트 <laughs> 아니고 사십 퍼센트도 <laughs> 자기 지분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 요즘 또 슬슬 아들조차도 <laughs> 이제 제 작업에 <laughs> 이렇게 와서 아, 엄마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남편과 아들한테 너무 감, 감사하고 고맙다는 그런 말 꼭 전하고 싶고 또, 또, 또 반드시 꼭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이 어렵고 힘든 압화 작업을 묵묵히 저 따라서 같이 하고 있는 제 압화 작가 동료들한테 정말 고맙고 우리 힘내서 같이 앞으로 꼭 좋은 작품 만들어 보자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인 소개와 더불어 본인 소개와 더불어 또 아트코리아 방송에는 사만 오천 명의 작가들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자, 전국의 작가들과 또 우리 회원들에게 인사 말씀을 좀 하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부산 사람이라 좀 이렇게 억양이 강한 사투리를 씁니다. 그래서 듣기에 조금 힘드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어, 압화 작가 서영주입니다. 또 제가 영광스럽게도 이번에, 어, 대한민국 전통공예협회에서 압화 명장을 받았고, 또 이천십육 년에는 부산시 지정, 어, 공예 명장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건 자랑이 아니라 제가 굉장히 많은 책임을 갖고 있다는 무거운 사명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압화라는 장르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다음 또 압화 작가 서영주가 앞으로 길을 어떻게 걸어가고 또 어떤 좋은 작품들을 발표하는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어, 좀 열심히 격려 많이 해주시면 음, 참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전통공예협회 백일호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우리 명장님에 대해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서영주 작가님은 어, 교직 생활을 하다가 교직을 그만두고 우리 그 압화계에 들어와 가지고 어, 석박사 과정을 거쳐서 어, 대학 강의를 할 정도로 이 그 압화 분야에서는 어, 대단한 분이죠. 어, 지금 압화가 한국에 어, 몇 분들의 그 작가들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압화를 음, 예술, 그러니까 작품의 반열에 옮긴 그 장본인이죠. 어, 지금 명장이 되신 우리 협회 분들도 어, 다 우리 서영주 선생님의 그 제자들이고, 어, 그 어찌 보면은 그 한국 압화를 한국 미협의 어, 압화 분과위원장까지 한 압화를 예술의 어, 이 분야, 이 곳까지 올 수 도달하게 만든 그 장본인입니다. 그 선생님 작품을 보면은 일반적인 작가와 달리 어, 구상에서 비구상까지 어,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의 압화의 그 압화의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분은 우리 서영주 선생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사실 어, 부산에서 작품 활동을 하면서도 대다수의 그 작품 전시나 음, 그 활동은 서울 쪽에 와가지고 어, 압화계의 많은 그 후배들, 후진들에게 아, 압화가 이런 것이다. 압화로서도 이렇게 작품을 할 수 있다는 어, 하나의 기둥이 되는, 본이 되는 어, 그런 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도 서영주 선생님을 알은 지가 사실 오래됩니다. 어, 압화가 이 처음에는 예술의 분야로 그만큼 오랜 세월이 흘러도 말 그대로 서양이나 어, 한국과 같이 지속적으로 작품이 관리가 될 수 있을까? 저는 서영주 선생님 작품을 보면서 어, 십 년이 넘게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변색 하나 되지 않고 어, 지금 그대로 작품으로서 어, 그 한 점에 틀이 흐트러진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제일 처음 본 압화 작가고 또 밑에 후진들에게도 정말 기감이 되는, 어, 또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압화가 서양화나 한국과 같이 지속적으로 보관이 되고 이게 상품화 될 수 있을까? 작품화를 떠나서 보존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사실 어, 우리 서영주 선생님 작품을 보고 제가 느끼고 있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압화계에서는 처음으로 부산시 명장도 했고, 어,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한국미협의 압화분과위원장도 했고, 그래서 한국의 압화를 대중화시키고 또 실질적으로 이끌어가는 어, 그런 그 명장 중에 명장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공예 협회의 명장 이전에 부산시 명장도 하셨고, 어, 그래서 압화의 그 하나의 뭐 지침서가 된다, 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분이라 저는 믿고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